세계 최초의 드론 항공모함을 만나보세요. 혁신적인 새로운 함선인 드론 항공모함을 건조하기 위한 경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기술의 발전으로 드론은 항공모함 비용의 일부만으로 상당한 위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비아이는 세계 최초의 드론 항공모함 세척을 통해 해군 경쟁을 평가했습니다. 중국은 최근 세계 최대 규모의 강습 상륙함을 진수했으며 이 함의 특징은 세계 최초의 드론 전용 모함이라는 추측을 불러일으켰으며 중국은 드론 항공모함을 운영하는 세 번째 국가가 될 것이며 터키와 이란은 기존 함선을 개조하여 공중 드론을 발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드론 운반선은 이전에는 공상과학이나 방위산업 박람회에서만 볼 수 있었던 비교적 새로운 개념으로 이 함선들은 천구백육 년 에이치엠에스 드레드노트의 진수와 마찬가지로 군함 건조의 새로운 시대를 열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전함 설계에 혁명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드론 운반선들은 드론의 확장된 사거리와 대형 함선이 적 해안 근처에 드론을 신속하게 발사할 수 있도록 설계를 하고 있으며 드론 항공모함의 구체적인 구성 요소와 군사적 가치는 역사상 다른 함선 종류와 마찬가지로 뜨거운 논쟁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드론 운반선이란 문자 그대로 모든 선박이 휴대용 드론을 발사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모든 선박이 드론 운반선이 될 수 있고 어에이아이 알큐이 파이어니어와 보잉 인시투 알큐 이십일 블랙잭처럼 소형 발사기와 회수망을 사용해야 하는 대형 드론조차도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부터 모든 종류의 미 해군 함정에 사용되어 왔습니다. 대형 고정익 드론도 이전에 항공모함과 강습 상륙함 갑판에서 운용된 적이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는 노스럽 그루먼의 엑스 사십칠 비 시범기가 유에스에스 조지 에이치더블유 푸시호 갑판에서 이륙 및 착륙했고 최근에는 제너럴 어토믹스의 그레이 이글 단거리 이착륙 무인기가 한국의 강습 상륙함에서 이륙했습니다. 이 두 항공기보다 훨씬 앞서 미국 해군의 티디엔 일 드론은 천구백사십사 년에 항공모함에서 이륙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노력은 대부분 시험용이거나 일회성이었습니다. 드론 항공모함의 개념은 단순히 드론을 대량으로 발사할 수 있도록 설계된 대형 비행갑판을 갖춘 함선 그 이상으로 마치 항공모함이 유인 항공기를 출격시키는 것처럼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본질적으로 드론 항공모함은 전용으로 제작된 드론 항공모함입니다. 기술적으로 최초의 드론 항공모함을 어느 나라가 건조했는지에 대한 의견 불일치가 있습니다. 마치 이십 세기 초 누가 최초의 항공모함을 건조했는지에 대한 논쟁과 비슷합니다.
그리고 이 경쟁에 참여하는 나라들은 전통적으로 세계 해군을 선도해온 나라들이 아닙니다. 터키의 드론 운반 주력기. 터키는 드론 항공모함 취역을 최초로 달성한 국가입니다. 이천십오 년에 발주되어 이천십팔 년에 진수되어 이천이십삼 년에 취역할 예정인 티씨지 아나돌루는 길이 칠백오십칠 피트, 배수량 이만 칠천사백삼십육 톤으로 터키 해군의 최첨단 함정이자 현존하는 기함입니다. 터키 정부는 아나돌루의 칠십 퍼센트가 국내 부품으로 제작되었다고 주장하지만 해당 함선의 디자인은 스페인의 후안 카를로스 일 세 강습 상륙함의 디자인을 따랐습니다. 스페인의 선구자처럼 아나돌루 항공은 원래 헬리콥터와 유인 단거리 이륙 및 수직 착륙 제트기, 특히 미국의 에프 삼십오 비 스텔스 공격 전투기를 탑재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나 이천십구 년 터키는 러시아산 에스 사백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을 구매하면서 에프 삼십오 프로그램에서 제외되었는데, 미국과 나토 관계자들은 이 시스템이 에프 삼십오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는 데 사용될 수 있다는 우려를 표명하였고, 터키는 아나돌루 항공단의 비행단을 헬리콥터에만 국한시키지 않고 이 배를 세계 최초의 드론 운반선으로 개조하여 항공기를 공급하는 세계적인 수준의 드론 산업에 의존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아나돌루에서는 바이락타르 티비삼와 바이락타르 크질렐마 두 가지 드론 모델이 운항될 예정으로 두 모델 모두 유명 제조사 바이카르에서 개발했습니다. 티비삼는 전투에서 검증된 프로펠러 구동 티비이 드론의 해상 개조 버전으로 접이식 날개, 강화된 서스펜션 그리고 더욱 강력한 엔진을 갖추고 있습니다. 바이카르는 이 미사일이 스물한 시간 이상의 항속거리를 가지고 있으며 최대 육백십칠 파운드의 무기를 탑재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방공망이 없거나 저단계 방공망을 갖춘 적에 대한 정찰 및 타격 임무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바이카르는 크질렐마를 터보팬 제트 엔진을 탑재하여 최대 속도 마하 영 점 구, 최대 고도 사만 오천 피트까지 비행할 수 있는 전투 무인 항공기라고 설명합니다. 또한 외부 hardpoint와 내부 무기고에 삼천삼백 파운드의 무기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터키 관리들은 아나돌루 항공단이 무인 전투기 열두 대로 구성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함정은 에이에이치 일 더블유 코브라, 티 백이십구 공격 헬리콥터, 에스에이치 육십 비 시호크 헬기 등도 탑재할 수 있습니다. 십일월 티비삼는 티씨지 아나돌루에서 성공적으로 이륙 및 착륙하며 역사를 새로 썼습니다. 단갑판 함선에서 이륙 및 착륙에 성공한 최초의 고정익 드론이 되었습니다.
일월에는 모해 표적에 대한 첫 번째 공격에 성공했습니다. 이란의 드론 운반선. 이월 육일 이란은 드론 운반선 취역을 선언한 두 번째 국가가 되었습니다. 샤히드 바흐만 바게리로 알려진 이 선박은 컨테이너선을 개조한 것입니다. 개조는 이천이십이 년에 시작되었으며 선체의 경사진 비행갑판이 추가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선수의 우현을 향하는 유사한 각도의 스키 점프대가 추가되었습니다. 이 설계는 바퀴 달린 드론이 각도를 맞춰 이륙 및 착륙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는 선박 타워의 방해를 피하기 위한 실용적인 이유로 추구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란 관리에 따르면 샤히드 바흐만 바게리는 오백구십 피트 비행갑판, 사만 천구백칠십팔 톤의 배수량, 이만 이천 해리의 항속거리를 갖추고 있으며 무장고속 공격정을 탑재하고 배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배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반복적으로 공격하는데 도움을 준 이란의 강력한 드론 기술을 선보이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테헤란은 해당 함선에 탑재된 여러 대의 드론 모델을 공개했습니다. 여기에는 모하제르 육정찰 및 타격 드론 두 대, 바게리호 갑판에서 발사되는 모습이 포착된 아바빌 삼 정찰 및 타격 드론, 그리고 소형 호마 드론 두 대가 포함됩니다. 그러나 가장 흥미로운 모델은 카헤르 삼백십삼으로 알려진 국산 스텔스 전투기 프로젝트를 기반으로 한 새로운 무인 항공기입니다. 이 신형 드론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가 거의 없습니다. 바게리의 갑판에는 두 가지 변형으로 총 일곱 대가 기록되었는데 두 가지 모두 이전에 목격된 카헤르 삼백십삼 프로토타입보다 작았습니다. 일각에서는 네 대의 대형 모델이 레이더 반사를 줄이기 위해 내부에 무기를 탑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추측하기도 합니다. 소형 제트 엔진으로 추진되는 소형 모델만이 바게리에서 이륙 및 착륙하는 것이 목격되었습니다. 바게리의 항공단은 결국 다른 기종의 해상 배치형 모델과 우크라이나 공격에 일상적으로 사용되어 온 샤헤드 백삼십육과 같은 지연형 무기를 포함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바게리는 무인 잠수정 발사 능력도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바게리호는 이슬람 혁명 수비대 해군에 속해 있습니다. 이슬람 혁명 수비대는 최근 몇 년 동안 여러 척의 정교한 해상 선박을 인수한 중군사 조직입니다. 중국의 드론 운반선. 중국이 드론 운반선 경쟁에 참여하기 시작한 것은 십이월 이십칠일입니다. 쓰촨이라는 이름의 이 함선은 중국의 칠십오형 강습 상륙함을 기반으로 하며 엘리베이터와 두 개의 지휘섬의 위치 변경 등 더 나은 비행작전을 위해 개량되었습니다. 칠십육형 초도함인 쓰촨함은 길이 팔백오십삼 피트의 배수량 사만 톤 이상으로 세계 최대 규모의 강습 상륙함입니다.
팔백사십사 피트의 아메리카급 엘에이치에이보다 약간 더 깁니다. 쓰촨함의 가장 큰 특징은 좌현에 내장된 대형 캐터펄트와 갑판에 장착된 arresting gear입니다. 이는 모든 상륙 강습함 중 최초입니다. 캐터펄트는 고정익 항공기를 발사할 수 있으며 arresting gear는 고정익 항공기의 착륙을 지원합니다. 중국에는 유인 단거리 이착륙기가 없기 때문에 쓰촨 항공단은 대부분 무인기로 운영될 것이라는 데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가장 유력한 기종은 제트 추진 방식의 스텔스 전익기인 지제이 십일 샤프 소드로 타격 임무용으로 설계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에어쇼에서 공개된 지제이 십일 모형 이미지에는 내부 무장창 두 개가 보이는데 일부에서는 사천사백 파운드 이상의 무장을 탑재할 수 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 드론의 국영 제조업체인 중국 항공공업집단공사의 컨셉 영상에는 함상 발사형 지제이 십일이 여섯 대의 기만기를 배치하여 적 함선의 방공망을 교란하고 전자전 공격을 감행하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지제이 십일은 유인 전투기의 충성스러운 조종사 역할도 할 수 있으며 중국 항공모함에서 운용하는 제이 십오 전투기와 제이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를 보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쓰촨 항공대는 규모를 고려할 때 최대 열두 대의 지제이 십일을 탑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향후 쓰촨 항공대는 중국이 보유 중이거나 개발 중인 다른 무인기의 해상 배치형으로 구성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드론 운반선이 필요한 이유는 세 척의 함선 중 아나돌루함과 바게리함만 정식 취역했습니다. 아나돌루함은 해군 훈련에 참여했고 바게리는 작년 말 페르시아만에서 해상시험을 실시했으며 이후 다른 이란 해군 해군 함선들과 함께 항해했습니다. 한편 쓰촨성은 첫 해상시험을 준비하기 위해 최종 설비 작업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드론 운반체는 무인 정찰 및 타격 항공기를 배치할 수 있다는 점뿐만 아니라 비용 절감에도 도움이 됩니다. 드론 조종사 훈련은 제트기 조종사 훈련보다 쉽고 빠르며 분실된 무인 항공기를 교체하는 데도 더 빠르고 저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해군이 심각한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자산의 수를 늘리기 위해 무인 자산을 모색함에 따라 드론 항공모함은 미래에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